안녕하세요 여러분, Rev&Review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자동차 역사 속 특별한 모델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천구백이십칠 년 볼보가 세상에 처음 선보인 자동차입니다. 지금의 첨단 에스유브이와 세단, 전기차 라인업을 생각하면 상상이 잘 가지 않겠지만 볼보라는 브랜드가 처음 세상에 내놓은 차는 굉장히 단순하면서도 상징적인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클래식한 자동차의 외관 디자인, 당시 기준의 성능, 실내 인테리어, 그리고 출시 가격까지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천구백이십칠 년의 볼보는 브이사라는 모델로 알려져 있습니다. 외관을 보면 당시 유럽 자동차 디자인의 전형적인 특징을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직선적인 차체 라인과 노출된 펜더, 그리고 둥근 헤드램프가 인상적입니다. 오늘날의 공기역학적 디자인과는 전혀 다른 마치 마차에 엔진을 올린 듯한 모습이지만 바로 그 점이 이 차를 클래식으로 만들어줍니다. 차체는 대부분 나무와 금속이 혼합되어 제작되었는데 특히 나무 프레임 위에 강철 패널을 덧댄 방식이 사용되었습니다. 이는 당시 제작 기술의 한계였지만 동시에 따뜻하고 전통적인 분위기를 자아내는 요소였습니다. 지붕은 고정식 하드탑이 아닌 소프트톱 형태로 필요에 따라 오픈카처럼 즐길 수 있었습니다. 당시 북유럽의 기후를 고려했을 때 상당히 실용적인 선택이기도 했습니다. 성능 부분을 살펴보면 브이사는 일 점 구 리터 사기통 엔진을 장착했습니다. 출력은 약 스물여덟 마력으로 오늘날 소형차의 보조 모터 수준이지만 당시에는 나름대로 경쟁력이 있는 수치였습니다. 최고 속도는 시속 약 구십 킬로미터로 기록되어 있는데 당시 도로 상황을 생각하면 충분히 빠른 속도였습니다. 변속기는 삼 단 수동 변속기를 탑재했고 후륜 구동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오늘날의 전자식 안전장치나 서스펜션 기술과 비교하면 매우 단순했지만 당시 운전자들에게는 신뢰성과 내구성이 무엇보다 중요했기에 볼보는 튼튼한 기계적 완성도를 우선시했습니다. 이 차는 빠른 속도보다는 안정감과 내구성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었고 바로 이 철학이 지금까지 이어지는 볼보 브랜드의 안전 중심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초석이 되었습니다. 실내를 살펴보면 지금의 럭셔리 세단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소박합니다. 대시보드는 목재로 마감되어 있으며 계기판에는 단순한 속도계와 몇 개의 게이지만 존재합니다. 스티어링 휠은 큰 원형으로 운전자가 힘을 많이 들여 돌려야 했고 좌석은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었지만 쿠션감은 지금처럼 편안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점은 당시 기준으로는 상당히 고급스러운 소재가 사용되었다는 것입니다.
특히 북유럽 장인 정신이 담긴 목재 마감과 견고한 시트 구조는 단순히 탈거를 넘어 일종의 신분 상징으로도 기능했습니다. 두 줄의 벤치 스타일 시트가 있어 앞좌석과 뒷좌석에 나눠 앉을 수 있었으며 승차 인원은 총 네 명이었습니다. 이는 오늘날의 패밀리카 개념과도 맞닿아 있었고 볼보가 처음부터 가족 중심의 브랜드로 자리매김하려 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가격 부분도 짚어보겠습니다. 천구백이십칠 년 당시 브이 사의 판매 가격은 약 사천팔백 스웨덴 크로나였습니다. 이를 오늘날 환율과 물가로 환산하면 약 이만 달러에서 이만 오천 달러 정도의 가치로 볼 수 있습니다. 즉, 지금의 대중적인 중형차 가격대와 크게 다르지 않았다는 점이 흥미롭습니다. 물론 당시 일반인들에게는 여전히 큰 돈이었지만 볼보는 이 차를 통해 자동차가 일부 상류층만의 전유물이 아니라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의 생활 속으로 들어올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실제로 초기 판매량은 크지 않았지만 볼보라는 이름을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천구백이십칠 년 볼보는 단순한 첫 차가 아니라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볼보 철학의 출발점이었습니다. 튼튼함, 안전함, 그리고 실용성을 우선시하는 디엔에이가 이미 그 시대에 심어졌던 것입니다. 지금 에스유브이와 전기차를 타는 사람들이 이 클래식 모델을 본다면 단순히 오래된 차로만 보.